안녕하세요. 고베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아우디 S5입니다. 약 5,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품입니다 엔진의입니다. 20인치 1타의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GT입니다. 메모리 GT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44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